안녕하세요. 순이정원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기르고 있는 창아이들 잠깐 소개 좀 해드릴까 하고 영상에 담아보려 합니다. 아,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아이들은요, 그 에보니 종류예요. 에보니 종류인데 에보니 이름을 달고 있는 아이들이 상당히 많잖아요. 뭐 원종 에보니도 있고 그냥 에보니도 있고 에보니 슈퍼클론도 있고 뭐 등등 다양하게 되게 많은데요. 저는 이제 몇 가지 에보니를 가지고 있어요. 어, 워낙 이제 창 아이들은 이렇게 힘들게 하는 게 없는 것 같더라고요. 저한테만큼은. 그래서 창이 어느 순간에 꽂히면서 창 아이들을 되게 많이 좋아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 제가 기르고 있는 아이는, 이 아이는 슈퍼클론이에요. 이 아이 슈퍼클론인데 물들음이 여기 빨갛게 선홍색처럼, 선홍색보다는 조금 진한 빛이네요. 피빨강이 같아요. 근데 되게 예뻐요. 예쁘고, 어, 이 아이들의 매력이라면 이 날카로움이겠죠? 손끝이 아주 이 손끝이 뾰족뾰족하니 완전 날카로움이 이 아이들의 매력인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이 아이의 뭐 입장이나 이런 거는 도톰하고 이 입이 길쭉해요. 근데 이제 이거를 판단을 할 때 이 아이들의 입장이나 기럭지나 넓이나 이런 거를 보고 창아이들의 이름이나 이런 거를 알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우리 집에 있는 아이들은 비슷비슷하긴 해요. 그런데도 이름은 다른 아이를 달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배를 하도 굶겼더니 지금 여기가 다 말캉말캉 그러네요. 밥 달라고. 그래서 조만간 물거품을 해결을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이 아이도 에보니예요. 이 아이 원종 에보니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이렇게 검은빛으로 빨갛게 시커멓게 빨갛다 못해 시커먼 물이 들어갔어요. 그래갖고 이제 얘가 조금 컸었는데 겨울 내내 이만큼 풍덩하게 컸었는데요. 햇빛에 베란다 그 실외기 위에다가 올려놨더니 이렇게 조그맣게 짜글거려지면서 아주 작아졌네요, 얼굴이. 근데 지금 얘도 지금 아주 말캉거려요. 난리가 났어요. 다들 물 달라고. 제가 물을 잘 안 줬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시커멓게 아주 어, 물이 들어가지고 이 난리를 치고 있네요. 그래서 얼른 얘도 물을 줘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에보니예요. 에보니인데 이게 얘는 정말 예쁜 빨강이에요. 빨강색이 검은빛도 아니고 아주 밝은 빨강으로 끝에만 테두리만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갔거든요. 근데 너무 예뻐요. 햇빛에 있다 보면 진짜 매력적으로 빨개갖고 이쁘더라고요. 그런데 다 이제 연식이 별로 안 되니까 여기까지는 뭐 물이 많이 들질 않았어요. 근데 이 아이들이 물이 빨갛게 물이 들거나 온몸 전체가 물이 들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 연식이 돼야지만 물이 많이 들더라고요. 연식이 안 된 아이들은 이 라인이나 이런 데만 조금 물들고 이런 데도 표면이 이런 데도 물이 잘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어지간히 조금 아기에서 어, 이제 청년으로 좀 커야지만 <laughs> 얘네들이 아무래도 물도 들고 멋들어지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손끝은 아주 그냥 매섭습니다. 날카로워서 찔리면 엄청 아프겠죠? 어, 이런 아이들의 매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이 아이는 이름을 제가 모르고 데려왔는데요. 집에 샴페인 같은 아이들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샴페인하고, 근데 얘는 조금 흰 분칠이 있고요. 속안에 이렇게 줄기에 줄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름을 잘 제가 몰라요. 이거는 모르고 데리고 왔는데 굉장히 예뻐요. 탐스럽고, 그리고 여기 이제 빨갛게 또 물이 들어서 더욱더 예쁜 것 같아요. 아주 그리고 단단합니다. 얘도 짱짱하니 예쁜 얼굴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어, 흰 분칠을 하고 앉아있는 아이인데요. 어, 이 아이는 생긴 모양이 창은 맞는데 얼굴에 이렇게 뭐라 그래야 돼요? 동글동글하니 어, 물방울처럼 그렇게 이런 방울이 지면서 얼굴이 조금 밉기는 해요. 근데 이제 이게 원인이 있어서 이렇게 판매를 한 건지 이 아이가 되게 육천 원에 사왔거든요. 네, 작년에. 네, 그런 거 보면 창치고는 저렴이로 잘 사왔죠. 얼굴도 크고 어, 생긴 모양은 다 예쁜데 단지 이제 이렇게 동글동글동글 뭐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육천 원에 데리고 왔는데 어, 그냥 나름 예뻐요. 얘도 이제 물들어감이 있어서 밑으로는 물을 드는데요. 얘는 그리고 또 얼굴이 뽀샤시 해가지고 이제 어떻게 함부로 만질 수가 없잖아요. 얼굴이 망가질까봐, 분칠이 지워질까봐. 그래서 저런 아이들은 조금 조심스럽고요. 그리고 요거는 긴잎적성이에요. <laughs> 긴잎적성인데 이 아이가 십 년 정도 된 아이라 그러면 믿으시겠어요?
십 년 됐어요, 얘가. 근데 왜 이렇게 작냐고요? <laughs> 제가 너무 못 키워가지고요. 어, 이 아이 십 년 전에 데리고 왔을 때, 음, 이거보다는 좀 컸거든요. 그런데 작은 화분에다가 이렇게 키워주다 보니까 아이가 많이 안 크더라고요. 안 크고 그대로 그냥 가지고 있다가 작년인가 재작년부터 조금 큰 화분에다가 옮겨줬어요. 그랬더니 그나마 이제 조금씩 커가고 있는 거고요. 어, 분갈이도 안 해줬어요. 사실은 분갈이도 안 해주고 그대로 그 흙 속에서 한 칠, 팔 년을 살은 거예요, 이 아이가. 그러다 보니까 몸도 안 커지고 영양도 부족하고 주인을 잘못 만나서 어, 이렇게 푸대접을 받고 살았던 거예요. 그런데 이 아이는 색감 자체는 진짜 예뻐요. 여기 안에 초록초록 하면서 막 색깔도 오묘하게 이런 예쁜 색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근데 작지만 앙증맞고 귀여운 아이랍니다. 그래서 제가 요 긴 잎적성 아이 선을 한번 뱄고요. 그리고 제가 그 삼월 십사일 날에 이렇게 테스트를 했어요. 삼월 십사일 날 계피가루를 여기다가 묻혔어요. 어, 이파리에다가 여기다가 여기다 계피가루를 이렇게 살짝 이렇게 찍었어요. 이렇게 찍고 여기다가 구멍을 내서 이렇게 뚫어서 이렇게 열 개를 심었어요. 열 개를 심었는데 애들이 이 떨어져서 이게 마르면서 비틀어지면서 여기 떨어져서 죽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간신히 살아남은 아이들이 여기 이파리가 네 개가 이파리가 살아남았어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여기 뿌리도 생기고 아가야도 올라왔어요. 참 신기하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물속에 아무것도 안 해놓고 사실은 이거 그냥 꽂아만 놨거든요. 꽂아놓고 놨는데 저 밑에 이제 수분이 있잖아요. 그 수분을 이 아이가 먹으면서 여기서 이제 그냥 자란 거예요. 이파리는 이렇게 위로 올라와 있겠죠. 그리고 요 아이 요 속으로 쏙 들어가서 있었던 거죠. 요, 요 속으로. 그래서 저 속에서 뿌리가 이렇게 생기고 아가야 얼굴이 생기면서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거 끈에다가 어, 이렇게 요 속에 있었었거든요. 또 끈에다가 이 아이들이 또끄닥 이렇게, 이렇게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 이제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뿌리도 이제 나왔잖아요. 많이 이 아이도. 그래서 얼른 심어줄 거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페트병에다가 키워봤어요.
페트병에다가 이게 리틀 장미예요. 근데 이게 귀엽죠? 예쁘죠? 이렇게 이 아이들을 심어놨는데 너무 잘 크는 거예요. 일반 화분 속에다 키운 것보다 훨 잘 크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신기해요. <laughs> 예쁘죠? 앙증맞고 너무 예뻐요, 이 아이들. 그래서 제가 요거 리틀 장미 이제 화분에다가 품어주려고 한답니다. 그리고 저는 그냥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페트병에다가 또 이렇게 키워봤어요. 키워봤는데 또 그냥 나름 잘 크네요. 잘 크고 또 이 아이도 있습니다. 이 아이도 프리티 같은 아이들하고 또 뭐 이름도 모르는 아이들 무조건 떨어지면 여기다 꽂아놨더니 이렇게 잘 이렇게 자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들도 정리를 좀 해가지고 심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렇게, 아, 이렇게 옷걸이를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아파트 베란다 그 난간에 보면 그 이렇게 가-, 이렇게 줄이 이렇게 있잖아요. 거기다가 이거를 꽂아 가지고 이렇게 걸어 놓으면 절대로 떨어지지 않고 안정적으로 이렇게 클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작년에는 그렇게 키웠는데 올해는 지금 사 단짜리 이렇게 다이가 앞에 있다 보니까 문을 열어서 이거를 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집안에, 집안에다가 그냥 이거를 놔두고 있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워낙 이제 많아서 포화 상태예요. <laughs> 어, 얘네들도 조금 더 바깥으로 외부로 진짜 나가서 햇빛을 직접 받아대면 너무 짱짱하게 건강하게 잘 클 텐데 그냥 유리창으로 받아들이는 햇빛만 가지고는 이렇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아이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 아이들은 얼른 심어서 또 예쁘게 또 키워보려고 한답니다. 아, 오늘은 영상을 여기까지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행복한 시간 많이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